네, 네. 제가 이 고민을 진짜 정말 진지하게 했어요. 그러니까 두 가지 선택이 있는 것 같아요. 남들의 시선에 맞추면서 인생을 영위할 것인가, 남들의 시선에 맞지 않지만 내가 하고 싶은 거를 갈 것인가. 근데 어떠한 도덕적인 기준이 있어야겠죠. 그러니까 멋대로 살라는 게 절대 아닌데, 저는 좀 다르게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그러니까 맞춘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. 근데 연기를 하는데 아마 제가 하는 하루와 재욱이가 하는 하루는 달랐을 거예요. 근데 그 처음에는 어떠한 제가 그 어떠한 저의 신념이나 철학이 있어야 되겠더라고요. 너무 흔들릴 것 같은 거예요. 캐릭터를 만나거나 연기를 하거나 사람을 만날 때마다. 근데 저도 계속 지금 싸우고 있어요, 속에서. 내가 너무 남들을 의식하면서 살진 않는가? 남들의 기대에 맞추고 싶은 건가? 내 이 선택이 맞는 선택인가를 계속 싸우고 있어요. 근데 그거는 과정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언제 행복하냐라고 여쭤보셨는데 어떠한 불안이나 그 인생의 아픔들의 순간들이 있잖아요. 뭐 이별이 될 수도 있고 반려동물이 아프거나 할 때 어떠한 아픔을 느끼잖아요. 근데 그런 것들을 느끼는 것도 소중하더라고요. 그래, 되게 그래서 행복이 되게 큰 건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저는 그 좀 이따가 맛있는 밥을 먹으러 갈 건데 그게 되게 행복하고요. 지금 제 생각을 얘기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요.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는 사소한 행복을 느끼면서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의미는 되게 힘든 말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조금 자유롭고 싶다. 남들의 시선에 구애받지 않고 속박받지 않고 내가 선택하는 삶을 살고 싶다의 의미인 것 같아요. 그것도 드라마가 주는 메시지인 것 같아요. 철학적인 메시지. 그래서 저는 지금 당장 너무 행복합니다. 진정으로.
하루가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니죠? <laughs> 지금 하루가 얘기하고 있는 줄 알았어요. 너무 아니, 배우님도 왜 이렇게 말씀도 잘하시고 그렇지 않나요, 여러분? 네. <laughs>